내 가슴을 부탁해 상큼한 엠씨 강민채입니다. 네, 오늘은 유방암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전해드리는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암정보교육센터에서 환자 상담과 또 교육을 담당하고 계신 유미옥 간호사님 그리고 황은경 간호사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저는 이 암정보교육센터라는 곳을 처음 들어봤거든요. 유방암 치료는 보통 유방외과, 또 유방센터에서 진행하는 곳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 암정보교육센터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암정보교육센터는 암치료 여정에서 환자와 가족분들에게 동반자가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근거 기반 암정보를 제공하고 환자 가족분들이 함께 참여하실 수 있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또 운영하고 있고요. 환자분들께서 이제 참여하실 수 있는 건강관리 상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렇게 암 진단을 받고 나면 모르니까 오셔서 설명을 듣고 그 정보를 좀 얻어갈 수 있는 곳이군요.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유방암 치료를 하게 되면 모두가 다 암정보교육센터를 찾아야 되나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제 많은 병원 유방센터나 외과에서도 어, 환자분들에게 이제 적절한 교육과 상담을 제공하고 있고요. 서울대 병원도 역시 유방센터에서 수술 전후 관리라든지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시에 또 치료와 관련된 설명, 또 재활 운동이라든지 부작용 관리와 관련된 상담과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암정보교육센터를 방문하신다면 좀 더 포괄적이고 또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다양한 암정보도 얻으시겠지만 또 심리적 지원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진료 시에만 방문하시는 게 아니고 궁금하신 것이 생기시면 언제든 오셔가지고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인터넷 정보보다는 좀 더 정확하고 좀 더 본인에게 맞춤형의 정보를 얻어갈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환자분들이 오시면 또 좋은 정보들이 있었는지 몰랐다고 하시면서 굉장히 좋아하시긴 합니다.
네, 아는 만큼 보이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유방암 환자를 위해서 이 암정보교육센터에서는 어떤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나요?
네, 유방암 환자분들을 위해서 치료 과정에 따라서 단계별로 건강관리 상담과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건강관리 상담 부분인데요. 치료 전에는 이제 수술 전에 영양, 운동, 정신건강 관리를 통해서 암 치료 전에 이제 대기 시간이 긴데 그 시간을 이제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 증진을 위해서 저희가 돕고 있고요. 암 치료 중에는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중에서 또 다양한 증상 관리 관련된 부분들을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관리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치료가 끝나고 나면은 전반적인 건강 생활 습관 개선을 위해서 저희가 장기적으로 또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단계별 상담을 이렇게 해주시니까 환자분들이 매 순간 닥칠 때마다 아주 큰 도움을 얻으실 것 같은데 각 단계에서 환자분들이 오셨을 경우 좀 어떤 도움을 확 받아갈 수 있을까요?
네, 뭐 구체적으로 좀 예시를 드리자면은 암 치료 전에는 이제 어, 수술 전에 본인의 영양 상태가 어떤지 좀 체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양 상태를 체크하고 균형 잡힌 식단은 어떤 것인지, 또 이제 체력 증진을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또 치료 중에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증상들이 피로라든지 체중 감소, 또 우울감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관리할 수 있을지 대처 방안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치료가 끝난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이차 그 방지하고 또 재발 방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저희가 생활습관 개선에 관련된 금연, 금주, 체중 관리, 또 distress 관리 같은 전반적인 생활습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나누면서 본인에게 맞게끔 조절해가면은 훨씬 좀 좋겠네요. 또 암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교육도 같이 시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어떤 교육들이 있나요?
우선 유방센터 상담실에서 환자분들에게 저희 암정보교육센터 교육을 소개를 해주시면은 저희 쪽에 오셔서 많은 환자분들이 교육을 듣고 계십니다. 어, 치료 과정에 따라서 들을 수 있는 교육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암 치료 전에는 암 치료 전 영양관리와 슬기롭게 암수술 어, 준비하기 교육 프로그램이 있고요. 음. 치료 후에는 암 치료 후 식사관리, 그리고 계절별 암 예방 식단, 암 치료 후 장기 건강관리, 그리고 유방암 환자의 상지 부종 교육을 가장 많이 찾고 계십니다.
특히 유방암 치료 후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상지 림프 부종이라고 하거든요. 이 상지 림프 부종은 정확히 무엇이고 또 어떻게 예방을 좀 할 수 있을까요?
림프 부종은 유방암 수술 후에 림프절을 제거했거나 방사선 치료에 의해서 림프선 손상이 되면서 림프액의 순환이 원활치 않아서 발생할 수 있는 어, 증상이고요. 수술한 쪽 팔이 붓거나 무거운 감각이 생길 수 있고 어, 심하면 움직일 때 움직임이 제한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예방과 관리를 하면 증상을 줄이거나 방지할 수 있습니다. 림프 부종 예방 방법으로는 우선 첫 번째로 감염을 예방해야 됩니다. 수술 받은 쪽 팔에 주사를 받거나 침 등에 어, 피부에 상처가 나는 행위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 상처가 나면 바로 씻어주거나 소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어서 수술한 쪽 팔에 과도한 힘이 가해지는 활동은 피해야 되고요. 우리나라 이제 찜질방 좋아하시는데, 예, 찜질방 가셔서 오랫동안 계시는 것도 좀 피해 주셔야 되고 십 분 이내로 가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압력을 가하지 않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혈압도 반대쪽 팔로 이제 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이 무조건 활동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어, 순환에, 림프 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집에서 좀 할 수 있는 그런 간편한 운동법이 있을까요?
림프 부종 예방 및 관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 있습니다.
어, 우선 최대한 스트레칭을 하신 상태에서 오 초 정도 머물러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삼 회 정도 반복을 하면서 한 동작당 삼십 초 이상 해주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목을 좌우로 스트레칭 하시는 건데요. 어, 오른쪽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바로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바로 하시고요. 좌우로 갸우뚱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를 올렸다 내리는 동작입니다. 최대한 어깨를 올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어깨를 돌려주시는 거고 반대로도 돌려줍니다. 그리고 가슴 스트레칭, 그리고 등 스트레칭. 팔을 양옆으로 벌려서 손바닥을 뒤집어주는 동작이고요. 그리고 팔꿈치를 굽혔다 폈다 하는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손목 돌리고 이것을 순서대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음, 어렵지 않고 그냥 일상 하루를 보내면서 그냥 간편하게 좀 수시로 해주면 더 좋겠네요. 그러면 운동법과 자기관리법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구체적인 내용은 재활의학과와 저희 암정보교육센터가 함께 진행하는 유방암 환자의 상지부종 교육을 들으시는 것을 권해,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종이 나타난 경우에는 재활의학과 의뢰를 받아서 진료를 보시고 전문적인 치료와 관리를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암 치료 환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건강관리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암 치료 후 건강관리는 이 차 암 예방과 재발 방지를 위해 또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금연과 금주를 실천하는 것이고요. 또 저희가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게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비만은 당뇨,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을 또 위험을 높이지만 암 발생 위험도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적정한 체중 관리가 중요하고요. 오히려 반대로 체중이 감소된 경우에는 치료 중에 근육량이 감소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을 통해서 체중 관리를 꼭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어, 암 치료 겪을 수 있는 distress에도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 암 환자의 정신건강 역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환자분들께 이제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네, 치료 과정이 쉽지 않으시겠지만 어, 환자분들께서 생활 습관 개선을 아주 작은 실천부터 하신다면 분명히 큰 효과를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암정보교육센터를 찾아주시면 저희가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을 믿고 꾸준히 관리하신다면 건강한 회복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응원합니다.
오늘 간호사님들이 너무 이렇게 온화한 미소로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많이들 찾아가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셨길 바라고요. 암정보교육센터는 서울대학교 암병원 일 층 동행 라운지에 있고 또 평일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상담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암정보교육센터와 함께 건강한 치료 또 회복 이야기 꾸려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